지안아 맛있어? 지안이 맛있어요?
안 돼.
지안이 안녕. 내 손 왜 이렇게 남자 손 같냐? <laughs> 안녕. <laughs> 이뻐.
그치, 안녕.
운전운행하십시오.
지안이 참 고맙다, 지안아. 고마워요.
<laughs> 다시 깼어. 차 덜컹해가지고.
일로 오세요.
바다 냄새 온다.
물티슈 있나?
응, 물티슈야.
다행이다. 언제 챙겼대?
저 뭐가 챙겼더라고.
제가 챙겼어?
어.
지안아, 꼬꼬.
꼬꼬.
지안아, 저기 꼬꼬.
꼬꼬.
저건 진짜 꼬꼬다.
이거 바다 소리 듣고 쟤 오는 것 같은데.
좀 줘볼까?
응. 뜯어줘. 응, 꼬꼬.
자, 꼬꼬. 지안이가 꼬꼬 하나 줘볼래? 지안이가 먹으려고.
던져볼까? 응.
신기하다, 이거 봐. 오, 이거 엄청 잘 먹네, 얘 봐.
쟤도 온다.
얘도 온다, 얘도 온다. 야, 너도 먹어.
어머.
다 왔네.
어머.
야, 오지 마!
어머.
조류독감 걸려. 야, 뭐야?
헐. 개 무서워, 여보, 너무 무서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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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! 지안아, 꼬꼬 잔뜩 있다. 야, 이거 먹어. 야!
오, 여보, 무서워.
뭐야, 저리로 가!
<laughs> 여기 모여라 하잖아, 여기 모여라. <laughs> 이거 어떡할 거야.
어이가 없네.
<laughs> 여보, 저기 멀리 가가지고 과자 하나 던져줘가지고 저기 멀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.
저 하고 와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지안이 무서워. <laughs> 저로 간다, 저로 간다.
저로 간다. 지금 그림 되게 예쁜데?
지안아.
꼬꼬다, 지안아, 꼬꼬.
지안이 꼬꼬 줘봐. 너 왜 네 입으로 들어가? 이거 어차피 모래 들어가 있어가지고.
응.
지안이가 던져볼까?
지한 씨 왜 울어요? <laughs>
안녕하세요. 지안이 안녕하세요. 해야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안녕.
안녕.
아이, 인사 잘하네.
지안이 안녕하세요. 아이고 잘하네.
<laughs> 지안이 안녕. 지안이 엄마 인사해줘야지. 안녕. <laughs> 너무 주방이 근데 난장판이다. <laughs> 사진만 찍어줘, 사진만.
이게 현실적이지 않나?
<laughs>
손으로 먹어도 돼, 지안아.
아, 저 오리고당을 넣지 말아야 되겠어. 너무 달아지네.
어?
오리고당을 조금만 뿌렸는데도 조금 뿌렸는데도 엄청 달아.
응. 밥이?
응. 어머, 지율이 왜 그래?
뭐? <laughs> 저. 갑자기 왜 뱉어? 카메라 찍고 있는데 뱉으면 어떡하니, 지안아.
하나 좀 살짝.
어때? 재밌지?
난리 났네. 또 일어나, 또 일어나. 박수. 박수. 아니지, 좀 위험하지. 아니요. 제발. 예. 무섭지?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앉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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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다시.
소고기 이제 엄청 많이 쟁여놨으니까 듭니다.
응. 좋아요.
한우도 싸올까 하다가.
응.
주연이 밥 다 먹었다. 주연이 뿌이. 주연이 안녕. 육아에 지친 남편의 모습.
잘 먹겠습니다.
응, 먹어도 돼.
찍어 먹나 이거?
응. 먹어도 되고 터뜨려 먹어도 되고. 좀 싱겁나?
맛있어.
응. 아이, 지율이 이쁘네. <laughs> 아, 엄청 예뻐.
곰인형.
지율아. 까꿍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쭈쭈쭈쭈쭈쭈. 어우, 키 커지려고. 아, 이뻐라.
D, dog. E, elephant.
너무 피곤하다. 그거 되는데.
편하게 넣어야 되겠어. 보여줘야 된다.
해야 돼? <laughs> 맛있겠다. 맛있어. 너무 맛있는데?
커피랑 먹으니까 너무 좋다.
음.
빠방.
빠방.
네, 그쵸. 그러려고 데리고 나왔어요. 밤에 잘 자라고. 네. 네. 여기를 뭐 등반을 이렇게 하네요, 계속.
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 아니야. <laughs> 지안아 이거 봐. 지안아 여기 있어? 아니 그게 아니야. 봐봐. 지안아 찾아주세요. 지안아 앉아. 어디 있어? 아니 아니야.
아까 잘 찾.
무릎에 손도 안 가다가 지금.
어, 이모한테 가지도 않다가.
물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힘든가 봐.
아, 아, 아. 이 지아리 엄마랑 이야기하려고. 오. 아, 오빠 시끄럽다, 그지? 아, 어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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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구나. 아, 우리 지율이 목소리 들어야 되는데, 그치? 오빠 소리가 더 크네.
아빠, 아빠,
어? 응?
아빠.
아빠? 어, 지율이 나 아빠 하려고? 음. 음. 지안이 아빠한테 뭐라고 할 건데?
아빠.
아빠? 아빠 어딨어? 아빠 보고 싶어요? 아빠 보고 싶어서 눈물이 고이나 보네.